같이 좋자.
하나님께서는 무너진 예루살렘을 다시 세우기 위해 친히 일하고 계십니다. 천사를 보내 측량줄을 잡게 하시고 그 너비와 길이를 정확히 재게 하셨습니다. 이 측량은 단순한 복구가 아닙니다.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.
예루살렘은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다.
이미 번성한 미래까지 계획하고 계신 것입니다. 돌과 흙의 성곽은 언젠가 무너집니다. 하지만 하나님은 약속하십니다.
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에서 영광이 되리라.
가장 강력하고 영원한 성곽. 그것은 하나님 자신이십니다. 하나님은 포로 생활로 지친 백성들의 마음을 아시고 그들이 두려워할 때 그 어떤 성곽보다 안전한 보호로 감싸 주십니다. 또 말씀하십니다.
너희를 범하는 자는 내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다.
당신을 공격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입니다. 비록 지금은 연약해 보여도 하나님은 우리의 가능성을 보고 계십니다. 이미 넓고 긴 성읍을 준비하시며 그 안에 풍성함을 채우고 계십니다. 저는 이 말씀을 붙듭니다. 하나님은 명령만 하시는 분이 아니라 직접 설계하시고 직접 일하시는 분이십니다. 지금도 제 삶을 세밀히 측량하시며 가장 알맞은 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. 하나님의 눈동자 안에 있는 한 저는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. 측량할 수 없는 풍성함을 지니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불로 둘러싼 사랑 날 감싸 안고 흔들린 숨결조차 그 품에 잠겨 무너진 자리마다 빛이 세워지고 성곽은 불 그 이름은 love.
Yeah. Yeah.